가족이 되려면은 제가 이 부부 밑으로 입양을 가야겠죠. 딸로 받아줄 수 있나요?
근데 성이 다 달라.
<laughs>
성 안 씨를 할래, 조 씨를 할래?
조안 김민정 하겠습니다. <laughs> 아, 제가 받는 오해는 일단 부부랑 같이 살기 때문에 제가 이 집에 얹혀 사는 줄 알아요. <laughs> 정말 서운합니다. 저 얹혀 사는 게 아니고요. 여기 소유자입니다. 소유자. <laughs> 소유권자? <laughs> 여기 지분이 있는 사람이에요.
저는 여자 둘이랑 같이 사는 게 안 불편하냐, 신혼인데 다른 이렇게 어 괜찮냐, 저는 아무렇지 않거든요 사실. 그래서 오히려 그 질문 왜 그런 생각을 하세요 많이 물어보죠.
저희 셋을 다른 사람들한테 소개할 때 굉장히 시간을 많이 들여야 해요. 질문을 오히려 많이 받아요. 왜, 어떻게 만났는지부터 왜 같이 살게 됐는지까지의 모든 과정을 설명해야 그때서야 아, 그렇구나. 그냥 가족이라면은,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가족, 일반적인 사람들이 생각하는 혈연으로 묶여진 가족 같은 경우는 그냥 우리 가족이야, 언니고 오빠야 이러면 끝인데, 저희 같은 경우는 뭔가 딱 한마디로 설명하기 어려운 그런 관계라서 좀 힘든 것 같아요.
네, 법적으로 따지면 세대주, 그리고 부추는 배우자, 저는 동거인으로 되어 있어요. 뭐 제가 만약에 세대주가 돼도 두 명은 동거인이 되겠죠. 가족이 되려면은 제가 이 부부 밑으로 입양을 가야겠죠. <laughs> 딸로 받아줄 수 있나요?
근데 성이 다 달라. <laughs>
성 안 씨를 할래, 조 씨를 할래?
조안 김민정 하겠습니다. <laughs>
어떤 경제적인 가족 할인 제도나 가족 결합 제도, 저희는 사실 그런 거 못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현실적으로는 그런 혜택을 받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가족이라면은 기쁘고 슬픈 일에 함께 해야 되는 거잖아요. 경조사가 생겼을 때 언제든지 달려갈 수 있어야 되는데, 사실 우엉과 저는 같이 살고 있는 가족임에도 불구하고 우엉에게 뭐 슬픈 일이 생겼거나 이랬을 때 특별 휴가를 낼 수가 없어요. 어, 내려면 뭐 조퇴하고 가야 된다거나 연가를 쓰고 가야 된다는 게 조금 힘들죠.
부추가 한번 아픈 적이 있었어요. 응급실에 실려갔는데 그때 이제 만약에 돌김이 없었다면 또는 부추가 수술을 요하는 응급 상황이었다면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없다? 그런 두려움이 들더라고요. 아무래도 저희를 가족으로 인정해주는 생활동반자법이 필요할 것 같아요. 법의 보호를 받아야 되고, 지금 저희가 젊으니까 괜찮지만 나중에 나이가 들면은 어떡합니까? 수술, <laughs> 수술을 해야 되는데 수술을 못 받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가족이 딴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지금 원하는 사람과 함께 살고 있으면 그게 가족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족이 꼭 혈연 관계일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같이 살아가고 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다 가족이 아닐까. 그래서 좀 그런 인식이 확산됐으면 좋겠어요.
보통 가족이라고 하면은 조금 무거운 것 같아요. 왠지 평생을 다 책임져야 될 것 같고, 만약에 헤어지게 되면은 다른 사람들이 굉장히 눈총도 많이 받잖아요. 그런 끈끈한 가족, 무거운 가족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 생각해 봤어요. 저는 그런 것보다는 가족을 조금 더 가볍고 느슨하게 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함께 마음이 맞으면 같이 살고, 또 어, 별론데? 그러면 그냥 헤어질 수도 있고, 다양한 가족의 형태가 받아들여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느슨한 가족입니다.
당연히 저희 가족이죠. 그리고 저희랑 같이 살고 있는 만이랑 전등이도 그렇고.